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문해력 3탄 어휘를 어떤 식으로 좀 늘릴 수 있는지 그런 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오늘도 제가 엔젤라 덕워스 그릿을 가지고 왔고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즌 내내 영은 가장 일찍 나와서 가장 늦게까지 남아 연습했다. 시즌 마지막 경기가 끝난 후에는 개인 연습에 더욱 박차를 가했다. 뭐 블라 블라 나오는데 어떤 말이 지금 읽었을 때 가장 어려우신가요? 혹시 박차라는 말 이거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여기 나와 있는 박차. 내가 박차를 가한다고 하면 어느 정도 느낌은 알겠지만 정확하게 뜻은 잘 모르겠죠. 이런 거 이제 어떻게 찾고 어떤 식으로 머리에 남기고 어떻게 정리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박차를 어떤 사전 같은 거 찾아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기승자의 신발 뒤쪽에 부착된 금속으로 말에게 신호를 보낼 때 주로 사용되는 인위 부조. 말이 너무 어렵죠. 이런 거 외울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인 뭐 문제집이라든지 뭐 이런 데 보면은 이 밑에 이런 게 빼곡하게 적혀 있어요. 이런 거는 아무리 봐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 저도 이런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요즘에 세상이 되게 좋잖아요. 그죠? 구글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이거 나올 때마다 찾으시면 안 되고 책을 읽거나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은 거기다 포스트잇을 얇은 거 있죠? 뭐 요런 거 붙여놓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몰아서 한 번에 찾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공부할 땐 리듬이 되게 중요해요. 일단 찾으시니까 뭐가 나오냐면은 한자가 나와요. 한자가. 일단 그림이 나오죠. 그림 먼저 나오고 그다음에 요걸 머리에 대충 기억을 해두세요. 아, 박차란 게 이렇게 생긴 거구나. 그죠? 굉장히 아프게 생겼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자가 여기 나오죠. 여기 뭐 다른 페이지 같은 거 눌러보셔도 돼요. 저는 이제 치니까 바로 한자가 나오는데 이걸 일단 드래그해서 복사해서 다시 붙여 넣으세요. 복사해서 또 붙여 넣으시면은, 근데 차자는 우리가 자동차 할 때 쓰는 거니까 알고 있잖아요. 그죠? 차라는 말은 누구나 알고 있으니까 마시는 차를 생각하지만 않으면 되겠죠. 나 박자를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뭐 들박 이렇게 막 나오는데 또 쉽지 않죠. 그래서 한번 쭉 내려보니까 눈에 딱 띄는 내가 아는 한자를 보면 되는데 박수라는 말이 눈에 딱 띄네요. 그죠? 박수 아시죠? 이렇게 치는 거. 박수. 박장대소, 박자, 박수. 아, 손으로 이렇게 박자 맞추는 이런 거. 자, 박수를 가지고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박자는 박수할 때 그 박자구나. 그다음 아까 자동차의 차자를 땄으니까 박차라는 건 결국에 박수 자동차의 어떤 느낌이겠구나. 이렇게 박수 자동차 느낌이 아직 안 오죠. 차에다 박수를 친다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아직까지 박차랑 그러니까 박수 자동차의 느낌 딱 오진 않는데 우리가 아까 봤던 이미지 있잖아요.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게 언제 신는 거죠? 알고 계시겠지만 말 탈 때 신잖아요. 그죠? 말 탈 때 신는 건데 여기 아프게 생긴 거. 그러니까 아, 차 대신에 이거는 말 타는 사람들에게 자동차라는 의미로 차자를 썼구나. 그러니까 사실은 박수 말이겠죠. 박수마, 박수말 이런 느낌인데 그냥 자동차라고 썼구나. 뭔가 타는 느낌으로 썼구나. 그래서 요거는 사실 발로 말에게 박수를 치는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에 박수 치는 게 아니라 말에게 박수를 친다. 이제 느낌이 왔죠. 요 아프게 생긴 걸로 말에다가 콕콕콕 박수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 말이 막 아파서 빨리 뛰겠죠. 그죠? 그렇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이제 아까 봤던 게 말이 조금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 이미지랑 우리가 한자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기승자의 신발 뒤쪽에 부착된 금속. 기승자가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말 탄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뭐 말을 탈 사람이든 말을 탄 사람이든 어쨌든 신발 뒤쪽에 부착된 아프게 생긴 금속으로, 그죠? 말에게 신호를 보낼 때 무슨 신호겠어요? 빨리 달리라는 신호일 것 같아요. 느낌상. 자, 주로 사용되는 인의부조. 인의부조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뭔가 장치, 뭐 기구 이런 느낌이겠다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이것도 찾아야 되니까. 일단 쉽게 우리가 앞에 있는 것부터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아까 걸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시즌 내내 영웅은 가장 일찍 나와서 가장 늦게까지 나와 연습을 했는데 시즌 마지막 경기가 끝난 후에는 개인 연습에 더욱 말에 박수를 가했다. 그러니까 스스로 하는 연습에 더 어떤 이렇게 빨리 달리라고 했다는 거죠. 더 열심히 했다는 뜻이겠죠. 그죠? 더욱 열심히 했다는 뜻이에요. 개인 연습을 더욱더욱 열심히 했다. 박차를 가했다. 그래서 여기다 위에다가 제가 일부러 눈에 띄게 빨간색을 적어놨는데 실제로는 그냥 똑같은 색으로 위에다 자동, 그 다음에 박수, 이렇게 수, 자동 요 한자만 적어주면 돼요. 아니 글자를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무슨 뜻 같은 걸 막 적으면은 특히나 공책 같은 데 정리하면 기분은 되게 좋아요. 근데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는 이런 식으로 책에다가 정리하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문해력이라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단어를 몰라가지고 정확한 적재적소의 단어를 못 쓰는 경우들이 많고 뭐 스펠링 자체를 이제 틀리는 경우들도 많아서 아주 문제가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 방식만 제대로 익히셔도 굉장히 많이 단어 수준이 올라갈 거고 수능에 나온 한자 이런 것들 특히 굉장히 많이 반복되고 있거든요. 그런 거 막 모아가지고 한 번에 외우려고 머리 아프게 하지 마시고 사자성어 같은 것들도 똑같이 찾아보시면 고사성어 있죠. 이런 것들도 되게 손쉽게 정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공부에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상 이윤규 변호사였습니다.